여기가 재료가 진짜 많이 나온다고 하던데, 이 맵이.
그래요?
응.
난 여기가 파밍 진짜 구데기인 것 같던데 이 맵이.
근데 핵이 많지 왜?
내 특정 재료들은 여기서 쉽게 얻을 수 있으니까.
나쁜 사람들. 오, 여기구나. 문이 열려있네. 여기 털려있다. 아, 이거구나. 와, 미쳤다. 무게 75. 가볼까?
어디 가죠?
호박밥. 핵 만나기 전에 나가야지. 이러면은 다시 주우러 가야 되잖아?
맞아요.
가야 돼, 이거. 어, 여기도 설마 그거 있나?
버섯?
델타 사이트? 아!
어.
와, 뭐야. 와, 단 한 발도 안 빗나갔어.
어! 저도 죽음.
어. 한 방에 죽었어?
네, 전 한 방에.
나도 한 방에 죽었어. 아니, 한 방이 아니라 저기 두 방 그거였어. 의심되면 신고해.
다시 가시나요?
다시 가야지. 오늘 저기 할 때마다 가야 될 것 같은데. 근데 이거 총 들고 가는 의미가 없다. 그냥 다 두고 가자.
맞아요.
이렇게 빈 상태로. 이렇게 갖고 나갈 수 있을란가 모르겠네. 야, 바로 왼쪽에 떨어졌어.
언젠간 핵 없는 판을 만나겠지.
걔네들은 총도 좋을 텐데. 핵으로 사람 계속 죽이고 파밍해가지고. 여기 앞에도 털렸다.
그니까요. 이 앞에가 퀘스트.
여기?
예.
아, 사람 있다. 가지마. 근데 여기는 무슨 핵 신고하려면은 그 이메일을 적어야 돼?
또 핵있다.
아, 그러게.
벽 뚫고 공격 들어온다.
근데 이러면 의미 없지 않냐? 그냥 뛰자. 어차피 핵이 우리 이미 발견한 거.
아, 멀어더. <laughs>
아, 멀어져가 봤어!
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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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핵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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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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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핵. 아, 핵.
핵 뒤에 멀어더. <laughs>
아!
아, 올라가. 제발 올라가. 아.
아, 진짜 상주하고 있네. 핵들. 신고를 안 할 수는 없겠다.
그냥
해야겠네.
한 번씩 툭툭 건드려보고 맛없어 보여서 안 죽이나?
응. 탈출하는데 왠지 때릴 것 같아. 죽일 것 같아, 핵이.
그니까요. 굉장히 무서움.
근데 이제 퀘스트 대부분 크레센트 폴로 줄걸요?
그래?
예.
핵이 이렇게 많은데 크레센트 폴로 좀. 오, 두 번 만에 성공하긴 했는데 핵 진짜 많다. 두 판 연속 핵을 만나냐? 이거 신고해야겠어. 아, 근데 어떻게 저 미션 있을 때마다 어떻게 저길 가지? 핵을 두 판 연속 만났는데? 두 판에서?
Prospector. Well, good work, Prospector.
아, 또 있어.
핵파티.
크레센트 폴, 그린스 프로스펙트. 아, 이번엔 저기 갑니까?
브라이트 샌즈요?
응.
니쥬님이 가신다면 가겠죠?
가자. 타냐. 이랬는데 여기서 핵 만나고.
<laughs>
그럼 진짜 와우 레전드인데? 안 되는데.
플래그 장인. 저 다 박힘. 저 죽음.
어, 야, 핵인 것 같은데?
예, 저 죽음. 다 박혔음.
어, 나도 다 박혔어. 야, 아무리 이 총이더라도 저렇게 박힐 리가 없는데?
아, 핵을 건드려버렸네. <laughs> 니쥬님 flag 세워서 그럼.
<laughs> 진짜 핵을 만났네? 어, 뭐야?
오늘 세 판 다 만나고 있네.
어, 세판다. 세판 했는데 세판다 만나는 거 좀 그렇지 않아?
끝이죠? <laughs> 오늘 광탈 각인데.
그런가 봐. 한 판 가보자.
오.
와, 나 맞았어.
방금 저격 소린가?
아, 핵이다.
아, 제발. 아, 짜증나. 오늘은
안 되겠다.
심지어 만티코어 같은 총이 죽으니까 더 열받네.
또 핵이네.
그러게요.
오늘 핵이 왜 이렇게 많지?
딱 한 판 빼고 만났네.
주말이라?
그런 걸 수도.
오늘은 진짜 못하겠다, 사이클.